가수 겸 배우 효민이 관찰 예능 프로그램 전지적 참견 시점의 최신회에 출연한다. 집이 공개되자 두 달 전 결혼한 효민이 남편과 함께 사는 새 집인지 궁금해하는 시청자들이 있습니다. 놀랍게도 효민은 이 집이 자신의 집이며 아직 남편과 함께 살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새 집 리모델링이 예상보다 늦어지고 있다는 사실도 드러났습니다. 효민은 흰색과 베이지색으로 심플하면서도 아늑한 분위기를 자아내는 집을 소개합니다. 엄청난 양의 카메라를 수집하는 그녀의 사진에 대한 애정은 여실히 드러납니다. 카메라 냉장고까지 있어 장비를 최상의 상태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효민의 또 다른 취미는 그림 그리기로 곳곳에 그녀의 작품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패널들은 그녀의 예술적 감각과 우아한 집의 아름다움에 대한 경외감을 표현합니다. 효민은 올해 사월 육일 금융계에 종사하는 일반인 남성과 결혼했습니다.